삼각관계라는 개념이 있죠. 부모 싸움 할 때 갑자기 엄마가 애 불러놓고 야, 니네 아버지가 어떤지 아니? 이러면서 애를 끌어당겨가지고 전혀 관계없는 제삼자가 부부관계에 끼어들어 삼각관계를 형성하는, 정서적으로는 굉장히 치우치게 만들고 또 세상에 대해서 또 적대적 관계를 만드는 좋지 않은 현상인데, 이런 삼각관계가 어렸을 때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것들은 생애 성장해 가면서 부모 간의 대화 그리고 정서적인 위로, 공감이란 이름으로 계속 반복되거나 강화됩니다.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. 그럴 때도 있는 거거든요. 아니 뭐 우리가 부모 자식 간에 니네 아버지가 얼마나 웃긴지 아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아우 엄마 언니가 얼마나 웃긴지 알아? 언니는 쓰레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다 그런 겁니다. 이게 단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하나의 정서적 줄기를 이루는 것처럼 물줄기처럼 그렇게 쭉 간다면 이거는 다른 한쪽을 완전히 메마르게 만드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상대에게 댐을 쌓게 하고 그 댐에 따라 가지고 그 물을 방류하지 않으면 그 반대쪽에 있는데 완전히 고갈돼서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? 삼각관계라고 하는 게 가족관계에 있어서는 좋지는 않아요. 이런 관계가 쭉 성장을 해가면서 우리가 좋은 말로는 이제 서로 간에 공감을 잘하는 관계, 대화가 잘 되는 관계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정서적 의존은 단기에 끝나지 않아요. 장기적으로 이어